안녕하세요 여러분, 슈입니다. 오늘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이번 영상은 저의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인 지지플래닛 다이어리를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. 저도 방금 받아가지고 이제 처음 열어보려는데 이제 같이 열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먼저 제가 요즘 영상을 거의 두 달 정도 못 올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이 영상 촬영을 못했던 것도 있고 개인적인 일이 좀 바쁘기도 해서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가족들이 나가 있을 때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
그래서 저의 이천이십일 년 지지플래닛 다이어리를 열어보기 전에 저의 이제 그동안의 다이어리들을 좀 자랑을 하자면, 저는 이미 지지플래닛 다이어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포맷이 마음에 들고 이 정사각형 같은 사이즈를 좋아해서 지지플래닛 다이어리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. 제가 처음에 샀던 이 식빵 다이어리. 사실 이번 다이어리를 처음 그 판매 열었을 때 실패해가지고 예약 판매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제가 이걸 너무 사고 싶었던 이유가 사실 뭐 나중에 여기에 그냥 뭐 속지만 껴서 사용해도 되겠지만 이 테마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저는 이 빵 테마를 처음 사용했기 때문에 약간 처음 다이어리를 쓰던 느낌도 나가지고 이 제품을 예약 판매를 기다리면서 주문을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게 이천십구 년 다이어리. 그때는 되게 깔끔한 다이어리를 적었었어요. 이렇게 적었고, 그 다음에 사용했던 게 요 핑크 다이어리. 이 핑크 다이어리는 사실 이천십구 다이어리가 있어서 서브용으로 사용했던 제품이고, 그 다음에 올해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 년 동안 정말 잘 사용했던 이 라벤더 다이어리랑 이제 핑크 색깔 요게 나와가지고 분리를 했던 핑크 다이어리. 얘는 원래 보라색 커버를 사용하다가 스터디에는 핑크가 더 예뻐서 이렇게 핑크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이 다 끝나가다 보니까 거의 다 쓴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자면 사월에 사실 이렇게 꾸몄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꾸몄어요. 이런 식으로 열심히 꾸몄습니다. 다시 보니까 되게 뿌듯하네요. 이것도 사실 촬영해서 올리고 싶었는데 집에 계속 사람이 있다 보니까 촬영하기가 힘들더라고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까지 제가 그동안 쓴 다이어리를 살짝 자랑을 해봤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이 다이어리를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해요. 예약 판매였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은 추가로 구매할 수 없었고 정말 딱 이 다이어리 세트 하나만 구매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요게 갖고 싶어가지고 예약 판매를 했거든요. 요 달력. 이 달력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일월부터 이렇게 십이월까지 다이어리 뒤쪽에 넣어놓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, 저는 핸드폰에 카드 케이스를 사용하는데 그 뒤에다 넣어도 사실 귀여울 것 같긴 해요. 본격적으로 내지도 같이 구경해봐요. 짠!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여기 보니까 뒤에 사진 넣어도 예쁘더라고요. 아, 끼워서 보는 게 더 예쁘겠다. 요 하트링. 이렇게 표지가 있고, 오! 여기에다가, 아, 지금 새 거라서 좀 뻑뻑한데 여기에다가 사진을 넣어도 되고 그냥 여기를 예쁘게 꾸며서 그냥 요렇게 보이게 해도 될 것 같고, 이천이십일 년 작은 달력들, 작은 캘린더가 요렇게 있고, 그다음에 아, 날짜 써진 거 너무 좋아요. 이십 년 십이월부터 되어 있어서 여기도 살짝 다꾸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하네요. 새로 아예 이걸 들고 다닐까? 요렇게 날짜가 적혀 있어서 더 이상 날짜를 적지 않아도 됩니다. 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있고, 요런, 아, 이런 중간 내지 너무 좋아요. 그러면은 딱 요만큼만 빼서 다른 데에 넣을 수도 있잖아요. 오, 이거 귀엽다. 월간 계획 같은 거를 적어도 될 것 같네요. 오. 어떻게 사용할지는 차츰차츰 사용하면서 고민해봐야겠지만 굉장히 귀엽네요. 그리고 여기도 또 중간 내지가 있고 버킷리스트, 그리고 오, 백 일 챌린지. 이게 핑크 다이어리에 있던 포맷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확실하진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백 일 챌린지도 있고, 그다음에 Love Myself 칭찬해주는 페이지. 이게 되게 일러스트가 엄청 귀엽게 돼 있네요. 이거 그 이번 신상에 있었던 고양이 키링? 그 캐릭터인 것 같네요. 그것도 살라 그랬었는데 실패했어요. 그리고 이거 식빵 다이어리에 처음 있던 빵 꾸미는 것들. 저 이거 스티커 있는데 그걸로 꾸밀까 봐요. 빵 꾸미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리뷰 페이지. 리뷰 페이지도 꽤나 넉넉하게 들어있고, 너무 귀여운 일러스트 페이지. 그 다음에 이거 되게 재밌었어요. Too much information 해가지고 약간 티엠아이 적는 칸들, 티엠아이 체크하는 칸들, 이거 재밌었고, 마지막에 이거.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이어리 소개 영상 보니까 요거랑 요거 중에 고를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여기는 따로 꾸미는 스티커가 없어서 요렇게 하는 게 더 귀여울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요렇게 해도 귀여울 것 같고, 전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요렇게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올해 다이어리, 올해? 내년 다이어리가 세팅이 되었습니다.
저는 여기에는 작년하고 아마 비슷한 용도로 사용할 것 같고 전 여긴 일기를 쓰진 않아요. 그냥 추가적으로 하나 더 소개하자면 저는 올해 일기 쓰는 다이어리로 요 다이어리를 골라봤습니다. 지금 어디 거였는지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자막으로 넣어놨겠죠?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작년에 이 트롤스 페이퍼 다이어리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지금 여기다가 다꾸도 하면서 일기도 열심히 쓰고 있는데 약간 그런 용도로 사용해보려고 요런 아주 흐린 모눈이 있는 다이어리를 구매했습니다. 요 두 개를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야겠어요. 요 다이어리에는 저는 라벤더 다이어리 살 때부터 있-, 갖고 있던, 그때 같이 주문했던 그런 모눈 속지가 있어서 그 모눈 속지를 추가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준비한 요 다이어리 언박싱은 끝이 났고요. 꼭 다음에는 다꾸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제 집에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사람이 있다면 타임랩스로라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